여러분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coughs> 아유, 신이 납니다. 아유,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왜냐? 왜 그럴까요? 네, 돌아오는 토요일 날 저희가 뭐가 있냐면 다음 세대 사역자를 위해서 또 상담을 위해서 저희가 토요일 날 10시부터 6시까지 8월 22일 날 다음 세대 사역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오게 되었습니다. 약 20개 교회 이상이 올 건데 기대가 되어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한 달에 20개씩만 다음 세대 사역이 각 교회마다 뿌리를 내리고 일어난다면 한국 땅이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12개월 20개 교회씩 240개가 세워진다면 이론적으로 바로바로 세워지진 않겠지만 하여튼 다음 세대 사역이라면 하나님이 이 한국 땅에 다시 다음 세대 사역에 뿌리를 내리고 이들이 일어나서 다음 세대가 일어나 다시 부흥을 보며 이 땅에 하나님의 군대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저는 열방을 향하여 필리핀의 해외 선교사 센터를 위해서 출국하고 금요일날 다시 돌아와서 토요일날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9월부터는 제가 해외 출장이 많을 것입니다. 해외 출장을 해서 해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만나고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며 어떻게 한국 땅에 뿌리를 내리고 복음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지 또 열방에 달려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양쪽으로 라인으로 타서 정말 이제는 정말 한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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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이름 높이며 목숨까지도 바치고 다음 세대 한다세 한 한국 선교 다음 세대 세계 선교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상담받기 원하시는 분 많으시죠? 다음 세대 사역 어떻게 할까 궁금하시죠? 네, 저희가 10시부터 6시까지 토요일날 해드립니다. 각 선교사님들이 부스를 설치하고 학교면 학교, 방과후면 방과후 학교, 토요학교, 다음 세대 사역, 개인 상담, 치유 사역까지 모든 사역을 여러분 초청합니다. 여러분 오시면 삼천리 우리 본부로 오시면 삼천리 교육원에 오시면 됩니다. 가브리엘 선교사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하시고요. 어디냐고 물어보시면 잘 모르겠으면 논산 삼천리 교육원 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논산 삼천리 교육원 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주님과 교제하면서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길 원합니다. 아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한국 땅에 부흥이 옵니다. 아우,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아, 진짜 이게 꿈만 같아요. 끝내야 되는데 한마디만 더. 아, 꿈만 같아요. 왜냐면 정말 이 사역을 하면서 제가 소망했던 건 뭐냐면, 저는 25년 1월 1일이면 나가잖아요. 그래서 세계 선교로 완전히 빠질 건데, 물론 이제 지금 어떻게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이 인도해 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향해서 달려가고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려고 하는데, 정말 이제 제가 뭐 권력욕이라든지 돈 문제, 돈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관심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기꺼이 내려놓고 가려고 하고, 누가 이러더라고요. 한참 사역이 잘 되는데 많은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더 선교지 가야죠. 근데 2년 반 동안 제가 해야 될 일은 한국에서 정말 다음 세대와 세계 선교의 다음 세대를 잘 잡아서 교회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고, 또 <clears throat> 홈스쿨 시스템이 잘 일어나고 뿌리를 받고 정말 후대가 일어나는 걸 제 눈으로 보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이 들고, 저는 또한 역시 이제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나가야 되겠죠. 나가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이름 없는 곳에 가라 하면 이름 없는 곳에 가고, 가장 밑바닥으로 가라면 밑바닥으로 가고, 하나님이 가장 주님의 기능에 맞게 가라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IM 선교를 그만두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IM 선교의 세계 선교부를 맡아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열방을 뛰며 한국에도 들어올 겁니다. 들어와서 계속 동원사역하고 같이 밀고 당겨면서 하나님 앞에 하고, 대신 대표 자리는 내려놓고 주의 나라를 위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 토요일날 10월이네. 8월 20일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논산 삼천리 교육원 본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